원래 한 50만 원 정도 벌고 싶다, 처음에.
네.
왜냐하면 부업도 아니고 사업도 아니고 다이어트로 들어온 거니까 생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요번 달에 놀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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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제 그렇게 벌었대요?
We make the strings louder.
안녕하세요. 엔잭타 코리아 BS그룹의 정창윤 IBO입니다. 네, 오늘은 대구 1등 플레이스에서 인터뷰 촬영을 좀 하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1등 플레이스의 아벨팀이라고 해서 요즘 굉장히 핫하게 떠오르는 팀이 있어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나 궁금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직접 단독 인터뷰 요청을 했는데 다행히 이분들이 스케줄이 맞아가지고 제가 굉장히 어렵게 모셨습니다. 일단 영상을 보실 시청자분들도 이 출연자분들을 보시면 아, 왜 어렵게 모셨는지 알 거예요. 왜냐면 일단 예쁩니다. 네, 오늘은 제가 미모의 여성 두 분을 모셨기 때문에 오늘 어렵게 자리한 만큼 영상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출연하실 게스트분들 두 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일단 우리 우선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 1등 플레이스에서 사업하고 있는 김현아 에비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같이 사업하고 있는 김진영 아이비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현재 지금 대구 아벨팀을 이끌어가고 있는 두 리더분들입니다. 오늘 너무 예쁘게 하고 오신 거 아닙니까?
평소에 이렇게 다니기 때문에 집에서 바로 나왔어요, 오늘.
네. 아, 평소에 이거 거의 잠옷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네. 그렇죠.
네.
바로 이제 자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눈곱도 못 떼고 나왔습니다.
네. <laughs> 거의 자다가 바로 나왔는데도 지금 이 정도랍니다. 꾸미면 난리 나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우리 진영 사장님도 오늘 잠옷이 좀, 네.
참, 아, 그쵸.
네, 괜찮나요? 바로 잠들기 일보 직전인가요, 지금?
지금 바로 자러 가면 되죠, 저는.
<laughs> 네, 아, 근데 너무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과찬이세요.
뭐, 진짜 가짜는 아니고, 진짜 너무 예쁘신데, 제가 소개할 때는 말씀 안 드렸지만, 사실 두 분이 애기 엄마입니다. 놀라시겠지만, 애기 엄마예요, 두 분 다. 우리 애기 몇 살이죠?
지금 저희 아기는 이제 14개월. 이제, 예, 얼마 전에 돌이 지났습니다.
14개월. 아, 14개월 애기 육아맘입니다.
네.
네, 우리 진영 사장님은?
저는 이제 5개월, 이제 2살.
두 분 다 아들이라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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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은 하나 낳고 싶긴 한데, 또 저희 아들은 또 상위 1%라 가지고 머리, 키, 몸무게가 상위 1%입니다.
네. 네, 네. 네.
엄청 튼튼해요.
아, 그래요? 아, 상위, 근데 제가 봐도 저는 봤거든요. 진짜 상위 1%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장군감이라서. 네.
둘째 계획 있으신가요?
계획 있죠. 저는 딸이라는 확신이 있으면 바로 낳을 생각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애기들 굉장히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애기들을 사랑하시면서도 사업을 진행하고 계신데 두 분 다 처음부터 사업을 바로 시작하셨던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제품 체험 후에 이제 사업으로까지 지금 하고 계신 걸로 아는데, 제품은 어떻게 체험했고 좀 사업까지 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해요. 아마 보시는 분들도 궁금할 거예요. 네.
저는 운동 식단을 무조건 해서 살을 빼야 된다 이런 주의의 사람이거든요.
네.
운동 강사로도 일을 했었고, 근데 이제 아기 임신하고 출산하고 나니까 기간이 걸려도 뺄 수는 있겠다 생각이 있었는데
이 사운드가 겹치는 게 저 아드님입니다. 아드님 호응 너무 잘해주고 있네요.
저희 아들이 잠을 안 자네요.
네. 네. 네.
계속 운동 식단 하던 사람인데 출산하고 나니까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계속 60kg에서 61kg, 60kg에서 계속 정체기처럼 한 두 달, 세 달 동안 모유 수유도 끝났는데도 계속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살을 빼긴 빼야 되는데 운동할 시간 없었고요. 육아 때문에 정신도 없고 그러다가 여기 현아 사장님께서 갑자기 한 15kg? 한 20kg인가요? 15kg인가요? 갑자기 저번이랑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옷도 완전 다 붙는 옷 있죠?
<laughs> 다 묻는 거, 뭐 스파이더맨 수준으로 거의.
잠옷 입고 나온 건가? 아, 네.
잠옷 입고 나왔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네.
그 모습 보고, 아, 대체 뭔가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서 또 한번 제품 어떤 건지 한번 들어보러 오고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또 먹고 나서 한 5일 만에 저는 60kg에서 한 6kg 정도 감량? 붓기가 엄청 빠졌나 봐요. 네네.
너무 효과를 많이 보셨네요.
네. 그래서, 네네.
5일 만에 6kg요?
5일 만에 6kg. 너무 신기해서, 네.
와, 근데, 아니, 뭐, 오늘 좀 보고 원래 예쁜 줄 알았어요.
아, 원래 예쁩니다.
네. 약간 제품의 도움을 받으셨네요. 네.
그쵸.
원래 예쁘긴 한데, 이제 더 이뻐졌잖아요.
맞죠, 맞죠.
제품의 도움을 좀 많이 받으셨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출산 전으로 완전 돌아왔죠.
거의, 네.
출산 전으로 빨리 돌아왔어요. 원래 이렇게 빨리 시작을 해야지 출산 전으로 돌아오는데 보통 이제 엄마들이 애 놓고 나면 뭐 이래서 저래서 많이 안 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빨리 해야 돼요. 전 되게 오래 걸렸어요.
예, 먼저 선배로서?
제가 임신하면서 22kg가 쪘어요.
네.
22kg가 쪄서 몸무게 공개하기가 조금 그런데 제가 60kg에서 임신을 해서 82kg까지 쪘어요.
네. 80kg까지 갔다고요?
80kg까지 쪘는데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사진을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네. 아, 80kg.
<laughs>
네.
네, 82kg입니다.
네.
근데 정말 놀랬던 게 애를 놓고 나니까 애가 3.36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애를 놓고 났는데 2kg가 빠지는 거예요. 아니 양수랑 애랑 다 빼고 나면은 적어도 4, 5kg가 빠져야 되는데 정말 살이 너무 안 빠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잘 먹었어요. 잘 먹어가지고 이제 22kg 쪘는데 근데 이제 제가 막 다른 거를 많이 해봤어요.
잘 드셔야죠. 네.
정말.
네.
그 이제 타사의 그 뭐 칼 그러면은 제가 먹어봤는데 이제 정말 건강한 변비약이더라고요.
아, 거기까지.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네.
정말 제가 변비인데 정말 큰 거를 잘 나오게 해주는. 그래서 그런 것도 해보고 또 이제 대구에 정말 핫한 대비 약국이 있는데 대구 여자들이 거기 약을 안 먹어본 사람이 없다.
아,
다이어트 하는 사람은. 그 정도로 신약인데 식욕 억제가 정말 이게 먹고 싶지가 않아요.
어, 오, 네.
<laughs> 앞에 아무리 맛있는 게 있어도 먹고 싶지가 않아요.
어,
제가 그 약까지도 먹어봤는데 아 진짜 아 정말 이거 효과 있겠구나 하고 제가 살을 빼기는 뺐는데 몸에 제가 이제 다리에 이제 막 간지러워가지고 막 두드러기처럼 올랐었어요. 그래서 아 도저히 이제 이건 먹으면 안 되겠다 하면서 약을 안 먹으니까 다시 원상복귀 플러스로 살이 더 찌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제품을 만나게 됐고 이제 살을 엄청 많이 뺐고 지금 이제 요요도 없이 잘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음, 어. 아니, 안 그래도 지금 두 분이 거의 지금 복장이 괜찮잖아요.
<laughs>
지금 여기 대구, 여기 근처 동성로거든요.
네.
지금 바로 동성로에 오늘 마치고 저녁에 바로 가셔도 현역으로 활동이 가능하시지 않을까.
음. 아, 뭐 이 정도 잠옷이면 괜찮죠.
<laughs> 이 정도면은 바로 현역으로,
맞죠? 그죠? 네.
잠옷으로.
이건 댓글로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이제 그런 체험을 통해서 살이 너무 많이 빠지다 보니까 이제 사업까지 하시게 됐구나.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아벨팀이라는 이 명칭을 만들어가지고 아벨팀을 운영해 나가고 계신 걸로 아는데, 아벨팀의 뜻이 뭔가요?
일단 아벨팀이라는 게 라틴어로 생명력이라는 뜻인데 스폰서님이랑 같이 하면서 이제 육아맘도 하고 있는 상태였다 보니까 또 좀 강인하게 끈질기게 끝까지 살아남자 이런 의미로 같이 또 짓게 됐습니다.
강인하고 끈질기게.
네네.
생명력을 이제
야, 거의 거머리 마냥.
아, 맞죠.
그렇죠, 그렇죠.
네.
딱 달라붙어가지고 엔젤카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laughs> 네. 네. 근데 뜻이 그런, 난 아벨이라고 해서 굉장히 예뻤는데 뜻은 굉장히 이게 깡이 있는 뜻이네요.
강합니다. 네. 대한민국 엄마는 강하다.
야, 멋집니다. 저도 이제 대구에 일주일에 몇 번 이렇게 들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도 한 번씩 보면 아벨팀 온 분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회의도 할 때도 보고 뭐 식사도 같이 하는 걸 보고 하는데 꽤 많으시더라고요.
네.
지금 현재 몇 명 정도 모이나요? 다 모이시면?
지금 저희가 한 30명 이상, 예, 저희 아벨 팀을 좀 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벌써 그렇게 됐어요?
네,
아니, 제가 너무, 아니, 제가 진짜 이거 과한 리액션이 아니라, 제가 뵌 지 얼마 안 됐거든요.
<laughs> 그죠.
저랑 이제 저도 뭐 이 라인의 스폰서 되는 사람이지만 사업하신 지 이제 뭐 두 달, 좀 두 달 이제 될까 말까인데 이제 야, 뭐 대단하십니다.
두 달, 예. 아, 전 한 게 없습니다. 뭐, 몇 분 이제 추천을 하고 나니까는 뭐, 갑자기 뭐, 눈 뜨고 일어나니까 이제 한 30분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아, 진짜 이 사업이 진짜, 그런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아,
뭐 말은 한 게 없다 하시지만 제가 이렇게 보거든요. 보면은 잘해요. 두 분이 일단 첫 번째로 예의가 굉장히 바르시고 오시면 다 오시는 분 한 분 한 분 다 대화해 주시고 이 뭔가 펜대 딱 잡고 설명하실 때는 진짜 프로페셔널 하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이 아벨팀의 리더들 답습니다.
<laughs> 네.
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번 달에 두 분 다 좀 결과를 내셨다고 들었는데, 네.
아, 네.
우리 엔젝타에서 첫 직급인 시니어 디렉터를 달성하셨다고.
네.
예.
아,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시니어 디렉터 달성하신 소감 좀 듣고 싶어요.
네.
예, 누구부터 좀.
먼저.
네, 네.
저부터요. <laughs> 일단은 수당이 들어오니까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직 뭐 승급식도 안 했고, 뭐 받은 게 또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감이 없었는데 통장에 수당이 딱딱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뭔가를 하긴 했구나, 내가.
네, 네.
그런 생각이 또 그제서야 좀 실감 나더라고요.
네.
좀 아직도 좀 믿겨지진 않습니다.
그래요? 이 부업을 어쩌면 진행하신 건데, 육아도 하면서 이 일도 하시면서 이 시니어 디렉터 같다라는 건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시니어 디렉터에 대한 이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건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좀 조심스러운 질문이긴 한데, 그래서 얼마 벌었냐?
네.
<laughs> 그래서 한 달 수익이 얼마 정도 되냐?
공개해도 되나요?
이거를 좀 조심스럽게 오픈해 주실 수 있으신지.
저는 원래 한 50만 원 정도 벌고 싶다, 처음에.
네.
왜냐하면 부업도 아니고 사업도 아니고 다이어트로 들어온 거니까 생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요번 달에 한 170만 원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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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정도 들어오더라고요.
170만 원이요? 와, 진짜.
일반 월급이죠.
<laughs> 이거, 아니, 170만 원이면 이 적은 돈이 아닙니다, 진짜로.
아, 이거는 <laughs>
맞아요.
아니, 언제 그렇게 벌었대요?
놀랐습니다.
애기 보고 뭐 다 했잖아요.
열심히 다니시더라고요. 열심히 사업하시고, 전달도 많이 하시고.
야, 파트너 되시잖아요.
그렇죠.
거의 뭐, 예, 이미, 예, 추천, 또 추천인 관계라고 제가 알기로는 언니 동생 관계였죠, 원래.
정말, 아, 예뻐 죽습니다. 네. 네네네.
야, 또, 그런데 또 추천인 관계 분인데 시니어 디렉터 달성하시고 또 같이 시니어 디렉터 달성하시고 멋있습니다. 근데 170만 원, 야, 진짜 한턱 네, <laughs> 한턱.
아직 좀 멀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욕하겠네요. 이제 보면은 쟤 왜 쟤한테 살아야지 하면서. <laughs> 네. 제가 조금 더 벌어가지고 제가 밥 사겠습니다. 네, 이거 끝나고 제가 밥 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촬영도 고생하시니까.
아유, 네.
네, 축하드리고 우리 현아 사장님, 네, 너무 고생하셨죠.
감사합니다. 네. 아,
시니어 디렉터 달성하신 소감 좀 어떻습니까?
저는 기쁘긴 한데 조금 아쉬워요.
네. 아, 그래요?
제가 이제 눈 깜짝하니까 벌써 이렇게 제가 이제 30명 이상의 이제 사람들을 이제 같이 사업을 하게 됐는데, 제가 조금만 더 열심히 했으면 이번 달에 제가 이제 그 다음 직급인 브론즈를 갈 수 있었는데, 제가 조금 이제 육아를 한다고 제가 조금 이제 미흡하다 보니까 이제 같이 시니어 디렉터를 가게 돼서 조금 아쉬운데, 왜 제가 그래도 스폰서인데 <laughs> 제가 조금 더 높은 직급으로 가고 싶었지만 같이 이렇게 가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야, 역시 야망이 있는. 네. 네, <laughs> 네, 네, 네. 아, 그렇죠. 어쨌든 우리는 이 시니어 디렉터부터가 이 매칭 수당이 올라오거든요.
그렇죠.
근데 또 추천인 분을 시니어 디렉터 만드시고 매칭 수당을 또 10%를 받아가시니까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래도 밥은 제가 사겠습니다.
아우, 물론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근데 어차피 브론즈 조만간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2월 달에 브론즈 갑니다.
아, 이거 영상에 이거 완전 이거 그냥 박제되는 거거든요.
빼박이긴 한데, 예, 2탄 브론즈 달고 한번 더 가겠습니다.
박제? 네. 브론즈 제가 성공하시면 인터뷰 한번 다시 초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입니다.
네.
같이 가셔야죠.
네, 같이 가야죠.
네.
같이 가야죠. 같이 가야죠.
<laughs> 네, 당연한.
시니어 디렉터 올라가신 소감 너무 잘 들었고, 많은 분들이 이런 걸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미팅을 전국적으로 많이 다니지만 아기 때문에 바쁘다 하시는 분들도 많고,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많고 등등 그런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두 분도 해당되시잖아요.
그렇죠.
육아도 하셔야 되고, 이제, 저희 어머니가 하시는 말이에요. 남편도 큰아들이다라고 하거든요. <laughs> 같이.
아들 둘을 키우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말들 하시는데 사실 바쁘잖아요.
네.
그만큼 많이 바쁜데, 아, 이때 진짜 너무 힘들다 이럴 때는 좀 없었는지, 이런 역경들을 어떻게 딛고 일어나셨는지가 좀 궁금해요. 네.
저는 다이어트 5일 만에 6kg 감량하고 너무 잘 되는 이 제품을 사업으로 좀 해야겠다 생각을 갖고 신랑한테 나도 한번 사업을 해보겠다.
네. 네.
현아 스폰서님 따라서 한번 가보겠다 했을 때 반응이 안 좋더라고요.
네.
일단 그냥 하지 마라.
네.
너는 해선 안 된다. 반응이 그랬던 게 있어서 내가 알아서 할게. 저는 그랬죠. 일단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기다려봐라.
강단이 있으시네요.
아, 그랬죠.
네.
그래서 한 요번에 직급을 달면서 용돈을 지어주니까 이제 거부 반응이 사라지더라고요.
역시.
네, 돈의 위력이.
이건 이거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거 나쁜 게 아니에요. 같은 남자로서 우리 남편분.
그렇죠.
근데 또 그만큼 또 해드린 게 있으니까. 네.
네.
용돈도 주셨어요?
네, 170에 한 반 정도는 띄워준 것 같아요.
와, 절반이나.
멋있다.
아니, 이거 애기 키우랴, 이거 또 그러면서 남편 용돈도 챙겨주시고 대단하십니다. 진짜. 와, 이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야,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 참, 근데 이야기가 좀 샜네요. 제가 죄송해요. 잘랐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는 제가 한번 미팅 나간다. 또 애기 안고 가잖아요. 나갔다 오면 오늘 얼마 벌었는데 사인 받았나? 어떻게 됐는데 이렇게 꼭 한마디씩 물어보더라고요.
아, 그때 이제 처음에 할 때 반대가 좀 있어서 좀 서운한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든든한 후원자가 되셨네요.
그쵸. 맞아요. 음, 돈 때문인가 <laughs> 싶은.
<laughs>
역시
든든은 아닌데 돈 때문인가. 네.
아, 근데 지금 제가 이 찍으면서도 이 영상 보실 수도 있는데 살짝 좀 걱정되는데
보실까봐.
네네.
잘 조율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사장님 편입니다. 네, 좀 그럴 수 있다 봅니다.
네.
편집 해주세요.
<laughs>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고 어쨌든 지금 그래도 든든한 후원자가 생겨서 축하드리고, 우리 현아 사장님은 진짜
네.
네.
하시면서 좀 힘든 게 없었나요?
네. 저도 이제 저희 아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위 1%다 보니까, 정말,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팔이 부러집니다.
네. 네, 아, 힘이 대단해요. 힘이 진짜. 우리 지금 스폰서님이 봐주고 계시잖아요, 얘기를. <laughs> 지금.
저 가느다란 팔이.
네. <laughs> 네.
아, 근데 이제 똑같은 이게 저희 아들 키로수를 말하면 좀 놀랄 수도 있는데 13kg 정도가 되는데 보통 13kg면 한 4살, 5살 애들이 13kg예요.
네. 네.
근데 저희 아들은 벌써 13kg인데 똑같은 13kg보다 저희 애가 좀 근육질인 것 같아요.
와.
좀 절 닮아서 좀 튼튼해.
운동 시켜야 되나?
정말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튼튼하다 보니까 일단 아기를 데리고 다니는 것 자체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네.
진짜 하루 나갔다 오면 허리가 그 다음날 반응이 와요. 너무 안고 다니고 하다 보니까.
아.
그래서 아기를 좀 또 아기 짐도 엄청 많은 거를 최대한 줄이고 줄여서 이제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그냥 집에서 나오는 것 자체가 힘들었어요, 솔직히. 애 보면서 육아하면서 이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데, 그래도 이제 신랑 혼자 이제 돈을 벌고 하다 보니까 좀 집에 보탬도 좀 되고도 싶었고, 예, 좀 이제 아기 키우면 돈이 많이 드니까 이제 신랑한테 뭐 많은 돈은 아니라도 조금 이제 같이 여유롭게 좀 살고 싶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신랑이 좀 저도 반대가 많았어요.
음. 음. 네.
제가 이제 뭐 추천 수당이 조금 조금씩 들어오는 거 보여줘봤자 이제 뭐 별로 이렇게 감이 없으니까 이제 돈을 좀 벌구나 이제 좀 믿어주고 좀 지지해주고 있죠.
음. 어. 음.
많이 힘들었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제가 듣기로는 신랑분한테 해주고 싶은 게 있으시다고.
아, 저희 신랑이 그냥 욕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요구를 이제 처음엔 반대하다가 요구를 합니다.
욕을 한다고 얘기한 줄 알았어요. <laughs> 네, 네.
예. 처음에는 이제 아예 반대하다가 이제는 이제 뭐 나중에 벤츠 한 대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아, 벤츠를.
아우 뭐 벤츠 따위 뭐 사줄 수 있죠.
<laughs> 네.
벤츠 뭐 그까이 거 뭐.
이거 저장되거든요.
아, <laughs> 네, 아, 뭐, 아, 제 차 한 대 사고 벤츠 한 개 사주고 아, 뭐 그 정도야 뭐.
우리 남편분 이거 벤츠 인증 꼭 요거를 영상을 남기셔서. <laughs> 이 정도 팩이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가능하죠?
가야죠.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할 수 있죠. 네.
<laughs> 저희 남편 벤츠 사주게.
<laughs> 아, 좋아요. 어쨌든 다 이런 힘든 역경들을 이겨내시고 올라오신 거에 대해서 진짜 축하를 드리고 앞으로 충분히 더 성장 가능성이 있는 팀인 것 같아요. 진짜 아벨 팀은 너무 분위기가 좋고 어느 정도 이 초반에 그런 목표하셨던 것들을 좀 이뤄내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좀 하고 싶으신지 그게 좀 궁금해요.
네.
네.
저는 일단은 올해 목표가 계속 이제 듣다 보니까 한 1,000만 원 버는 직급 한번 달아봐야 되지 않겠나.
오, 플래티늄.
네.
네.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욕심이 좀 생기고 밑에 사람이 생기는 거 보니까 할 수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네.
한번 거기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29입니다.
아, 29.
네.
아, 29살이면 이 플래티늄 최연소 플래티늄이거든요.
어,
꼭 하고 싶은데요.
야, 20대 플래티늄 직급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왜, 현재 지금 제가 최연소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곧 뺏기실 겁니다.
그럼 저는 이제 조용하게 뒷방으로 이제 물러나야겠죠.
아, 더 위로 올라가셔야죠.
<laughs> 아, 근데 꼭 플래티늄 올라오셨으면 좋겠어요.
최연소 한 번 더. 네.
예. 한 달에 1,000만 원 딱 통장에 한 달에 1,000만 원 딱 찍히면 뭐부터 하고 싶어요?
아, 저는 일단 용돈 한번 오빠한테 두둑히 안겨주고,
항상 먼저 용돈.
현모양처 같은
예.
그건 아니지만 또 자꾸 차 얘기를 작년부터 하더라고요.
아이, 부럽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차 사달라고. <laughs>
남자들은 차가 <laughs>
저는 사장님들 편입니다. 아, 왜냐면 <laughs> 이 남자들의 최고의 장난감이거든요. 예. 차를 또 바꿔주실.
네. 생각은 있는데 일단 집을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
네. <laughs>
<laughs> 욕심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저도 같이 일하고 있지만 처음에 원래 오셨을 때 한 달에 50만 원 벌었으면 좋겠다 했거든요. 근데 멋져요. 예, 이 목표라는 게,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50만 원 벌고 싶을 때 마음가짐과 현재의 마음가짐에서 마음가짐만 달라졌을 뿐이지 도구는 같거든요. 어차피 엔젝타의 셀톡스라는 제품을 가지고 사업하시는 도구는 같은데 50만 원에서 이제는 집으로 목표가 올라갔으니까 꼭 그 목표를 꼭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아벨팀의 수장님, 예, 김현아 사장님. 앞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원래 좀 야망이 있는 여자이기 때문에 항상 좀 최고가 되고 싶은 욕심이 좀 있어요.
오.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앞에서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처음으로 저번 달에 그 원데이 세미나에 참석을 했는데 저랑 나이가 같으신 분이 앞에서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랑 뭐 여러 사람들이 말씀하는 거를 보고 아, 정말 되게 멋지다.
네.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저런 데서 한번 서보고 싶다.
음, 음,
그런 좀 꿈을 가졌는데 저는 돈이라는 목표를 보다 이제 저희 파트너 사장님이 이렇게 집도 사고 차도 살 수 있을 만큼 벌 수 있게 도와주면서 전 좀, 저를 좀 찾고 싶습니다. 엔젝타에서.
어,
예전에 이제 약간 비슷하게 교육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교육을 한 적이 있는데 이제 그때 제가 제 이름을 소개할 때 현명하고 아름다운 여자라고 제가 김현아를 잊지 말아라고 이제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laughs> 현아, 어,
그렇게 좀 앞에서 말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제 앞으로 좀 저의 김현아라는 이름을 좀 엔젝타에서 찾고 싶어요.
아유, 멋집니다.
아.
이 수장은 달라요. 예, 괜히 리더가 아닙니다, 진짜. 예. 약간 무대 체질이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네, 그래서 조만간에 그런 충분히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아,
너무 저도 기대가 됩니다. 꼭 멋지게 성장하셔가지고 진짜 원하시는 것들 꼭 목표 이루셨으면 좋겠고.
네. 네, 열심히 도와주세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저도 꼭 열심히 해서 꼭 목표 이루실 수 있도록 저도 꼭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너무 재밌는 얘기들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목표 브론즈 또 달성하셔서 또 인터뷰 한번 제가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물론이죠. 네.
네, 그렇게, 네.
브론즈 달성하면 이제 꼭 잠옷 한 번 더 입고 나오겠습니다.
아, 네네. 오늘 뭐 잠옷 입고 왔는데도 이 정도니까. 네. 그러면 우리 아벨 팀도 꼭 성장시키고, 아벨 팀만이 아니라 이 대구를 제 열정으로 불태워버릴 수 있는 그런 팀이 되도록 꼭 성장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